안녕하세요. 재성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반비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반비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 먼저 반비례 뜻부터 알아볼까요? 자, 반비례는 x하고 y에서 x값이 2배, 3배, 4배 이렇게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로 변하는 관계를 반비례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요. 반비례란 xy에서 x의 값이 2배, 3배, 4배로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2분의 1배, 3분의 1배, 4분의 1배로 변하는 관계를 우리는 반비례라고 합니다. 반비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좀 문제를 볼까요? 교과서 130쪽에 예제 1번, 예제 1번. 진경이는 젤리 120개를 구입하여 하루에 X개씩 Y1 안에 모두 먹으려고 할 때 물음에 답하시오. 자, 표를 완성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자, 하루에 젤리 120개. 나 못 먹을 것 같은데. 자, X가 1이면은 121, 121. 하루에 한 개를 먹으면, 그쵸? 하루에 한 개를 먹으면 121이 걸린다. 121, 121, 120. 자, 하루에 두 개를 먹으면은 60일이 걸리겠죠. 60일, 121. 자, 하루에 세 개를 먹으면은 40일, 40일. 하루에 네 개를 먹으면 30일, 다시 30일 이렇게 되겠죠. 네 개를 먹으면은 40일. 자, 이거를 x와 y의 관계식으로 표현하자면, 자, y는 x분의 120, x분의 120이 될 거예요. X분의 120. 자, 그러면 다음 거를 볼게요. 131쪽 탐구학습이에요. 탐구학습. 자, x분의 6의 그래프를 그리세요 라는 거죠. X분의 6의 그래프를 그려봐라. 자, 그러면은 x에다가 마이너스 6을 대입하면은 y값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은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자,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3, 3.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이 되고요. X에다가 1을 대입하면은 1. 1 아니죠? 6, 6, 6, 6, 6. X에다가 2를 대입하면은 3. X에다가 3을 대입하면은 2. 자, X에다가 6을 대입하면은 1. 요렇게 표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프는요, 자, 여기 방안지를 이제 갖고 왔어요. 방안지. 우리 다들 아시죠? 방안지. 자, 방안지를 에다가 우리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래프 그리는 준비 어떻게 했죠? 그래프 그리는 준비는 이렇게 했어요. X축으로 쭉 그어주고, 그 다음에 Y축 쭉 그어주고, 아이, 다시, 다시, 다시. 자, X축으로 쭉 그려주고, 쭉 그려주고, 자, Y축도 쭉 그려주세요. Y축 쭉 그려주고, 자, 오른쪽 끝에 화살표 X, 오른쪽 끝에 화살표 X가 되겠죠. X, X. 아, 어렵다, 어려워. 자, 그 다음에 위쪽에 화살표, 위쪽에 화살표 Y, Y. 좀 이렇게 안 이쁘니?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점을 찍어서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x가 마이너스 6일 때, x가 마이너스 6일 때, x가 마이너스 6일 때 1, 2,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일 때 y 값은 마이너스 1, 그죠? 마이너스 1, 여기가 되겠습니다. X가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3일 때 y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다음에 x가 마이너스 2일 때 y 값은 마이너스 3, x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6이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 이렇게 점을 찍을 거예요. 그 다음에 x가 1일 때 6, 1, 2, 3, 4, 5, 6 여기다가 점을 찍고요. X가 2일 때 3, x가 3일 때 2, x가 6일 때 1 요렇게 점을 찍어주면 될 거예요. 자, 원점 표시 안 했죠? 원점 알파벳 대문자 O까지 표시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중간중간 선을 이제 부드럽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부드럽게 선을 연결을 해준다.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선을 연결시켜 준다. 이렇게 하면은 y는 x분의 6의 그래프, 반비례 그래프죠. X분의 6 그래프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점 찍어서 원래 점 찍어서 하나씩 하나씩 연결시켜주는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우리는 이제 반비례 그래프 모양 아니까는 몇 개 점만 찍으면은 이렇게 쉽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y는 마이너스 x분의 6, 마이너스 x분의 6, 마이너스 x분의 6, 이거를 이제 마이너스 x분의 6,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마이너스 x분의 6. 자, x에다가 마이너스 6을 대입하면요, 1이 되고요. 1. 1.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은 2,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은 3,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6. 자, x에다가 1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6이 되겠죠. 마이너스 6. 자, x에다가 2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X에다가 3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 2. 자, x에다가 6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1. 자, 이것도 한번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래프 그리는 준비. 그래프 그리는 준비. 이렇게 쭉 선을 그려주시고요. 여기까지 할까요? 자, 그 다음에 세로선 Y축도 그려주도록 할게요. Y축도 쭉 여기까지 그렸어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끝에 화살표, 위쪽 끝에 화살표. 자, 그래서 X, X 써주시고요. Y축에 Y 표시해 주시고, 원점은 알파벳 대문자 O까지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x가 마이너스 6일 때 1이 되고요. 요점 x가 마이너스 3일 때 2, x가 마이너스 2일 때 3, x가 마이너스 1일 때 6, 6. 자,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6, x가 2일 때 마이너스 3, x가 3일 때 마이너스 2, x가 6일 때 마이너스 1, 2 되고요. 이것도 역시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어주시면은 반비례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게 되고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반비례 그래프를 점을 찍어서 그리는 연습을 해봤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정비례 할 때 방안지 알려드렸잖아요. 방안지 가지고 출력을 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래프 그리는 연습도 해보시고요. 또 컴퓨터로 데스모스닷컴에 들어가서 컴퓨터로 그래프도 보고 이렇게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반비례 그래프의 성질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재성쌤이었어요. 안녕.